생쥐 같죠? 워낙에 작아 놓으니까 여기 털방석 속에 쏙 숨어버리면 잘 안 보입니다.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그 천안부부 집사님 남편 되시는 분이 아마 맞는 것 같아요. 카오스 그 쇼츠 영상에 <laughs> 댓글 다셨더라고. 좀만 기다려요. 좀 이따 만나자 라고 댓글을 달아 놓으셨더라고. 내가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요렇게 하면서도 제가 벌써 입양 보낸 마리수가 꽤 되거든요. 이제 얘까지 가면은 열 몇 마리인가 모르겠다. 생각도 잘 안 난다 이제. 15마리, 16마리. 얘까지 가면 16마리. 중성화는 뭐 수도 없이 시켰고 보내게 되는데 채널은 이렇게 늙은 아재 허접대기 채널이라도. 왜 그래 쳐다봐 임마. 자, 한숨. 사람 엄마 아빠 올 때까지. 제가 이렇게 보이시죠? 똥, 아까 아침에 그거 다 걷어내고 새로 해놓은 건데 요건 오줌이고 요건 똥이고 그래. 이거 지가 여기 들어가서 누는 것까지는 하는데 덮는 걸 아직 안 하더라고. <laughs> 그래, 지금 덮는 건 제가 덮었습니다. 천안 집사님이 덮는 걸 확실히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무엇을 그리 쳐다볼고? 불빛 때문에 가나? 불빛 때문에? 짧지만 강렬했던 카오스와의 만남이 이제 불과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아빠 집사님 일 끝나고 나서 이제 출발하신다 그랬으니까 천안서까지는 2시간 반?
뭔가 똥 한 사발이 누구 깃든 사료 먹고 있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 이게 이 아재의 집에서 이제 마지막 식사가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됩니다. 지금 하면 7시가 넘었으니까. 아재가 주는 마지막 이나바 트윈캡입니다. 이건 제가 설사가 아직 하는 상태라 습식을 안 줄라 그러다가 아이고 마 약 먹으면 되겠지 뭐. 잘 먹습니다. 이 아재가 주는 마지막 특식이다. 이제 정말 <laughs> 헤어질 시간이 다 돼갑니다. 한 1시간 전쯤에 출발한다고 문자가 왔으니까. 영상에 보시는 거하고는 크기가 틀립니다. 영상에는 굉장히 크게 보이는데 사실은 좀 하네요. 스몰 사이즈 하네스가 너무 커가지고 다 당겨서 제일 안쪽 끝에다 저래 했는데도 남잖아요. 이게 이렇게. 근데 지가 이제 도망갈 마음이 있으면은 금요일날 영상에 보셨다시피 몸을 비틀면 이게 다 벗겨진다니까요. 근데 얘는 도망갈 마음이 전혀 없는 거야. <laughs> 내가 이렇게 자막으로 달았지만 도망간들 돌아가야 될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기다리는 뭐 엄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홀로 남아가요. 가만히 보니까 이 늙은 아재가 엄청 잘해주거든. 만난 것도 주고 병원도 데리고 와주고 잘해주거든. 사료를 보시면 사료를 지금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 나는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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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 먹어.
처음으로 이제 파란 집 안에서 나와봤다. 지금 처음으로 지발로 나왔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아마 그 엄마 고양이한테 버림받고 나서 엄마 찾느라고 맨날 며칠을 울고 댕긴 것 같아. 그러는 목이 쉬가지고. 그래 그래. 목소리가 잘 안 나오잖아. 이제는 아재한테 성큼성큼 하고 코인사도 하고 완전히 지가 먼저 사람을 따르는 개냥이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개냥이가 다 됐습니다. 어이구, <laughs> 옷이 <laughs> 하네스 때문에 자꾸 픽픽 구부러진다니까. 하네스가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하네스를 풀어놓으니까 천안 엄빠가 도착할 때 다 돼고 풀어놓으려고 하니까 자꾸 들고 내 빼려고 폼을 잡아서도 안 됩니다. 야생 본능 기질이 남아 있어가지고, 야생 본능 기질이 남아 있어갖고 도망갈라고, 도망갈라고, 응? 도망갈라고. 도망가면 왜 래, 임마. 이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 귀도 깨끗합니다. 제가 이틀 전장 완전히 막 물티슈로 빡빡 닦아내가지고 이 안에가 깨끗합니다. 냄새도 안 납니다. 이제는. 뭐 올라오네요. 발톱, 발톱, 발톱. 아, 바지가 아직 여름 바지란 말이야, 임마. <laughs> 뜨거라, 뜨거라, 뜨거라. 이래 이제 얼굴 있는 대로 팍 뛰면은 뭘 그리 쳐다보는데, 얼굴 있는 대로 팍 뛰면 얼굴을 발톱으로 할킬라고, 어? 할킬라고 그러지. 할킬라고 그러지.
요쪽 가면은, 천안 가면은 발톱부터 싹 깎고, 발톱 딱 깎고, 천안 엄마 아빠한테, 응? 완전 머리 대주는 걸 좋아하고 완전 막 우짤 줄 못해. <laughs> 뒤로 곰부러질라 하네. 아, 아프다 임마. 아프다. 딱. 어이, 또 곰부러지나. <laughs> 안 했어가. 그래. 그래. 방금 보셨다시피 얘도 심바처럼 사람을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계속 지금 나한테 달겨들잖아. 또 올라오려고, 올라오려고, 올라오려고. 안 돼. <laughs> 안 돼. 아저씨는 얼굴에 지금 네가 오면은 알레르기 때문에 안 된단 말이야. 아저씨가 지금 위험을 무릅쓰고 니를 지금 이 안에 들라놓고 있다. 병원을 10일 가까이 댕기도 완전히 못 나서가지고 애를 먹었는데. 적정 거리를 유지해 주십시오, 선생님. 안 됩니다. 와, 이거 완전 기름이 잘잘 흐르네, 머리에. 맨질맨질해. 그죠? 완전 아재가 하도 손으로 이래 해줘가지고 머리가 완전히 맨질맨질, 파리가 쪼르륵 미끄러진다. 파리가 쪼르륵 미끄러진다. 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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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륵. 안 돼. 자꾸 뛰어올라오려고. <laughs> 철통방어. <laughs> 철통방어. <laughs> 핸드폰으로 철통방어. 오늘 못 올라오지. <laughs> 눈 봐라. <laughs> 눈 봐라. 못 올라오지. <laughs> 매달리는 거 보십시오. 이거 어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너무 근접 촬영 아닙니까? <laughs> <laughs> 좀 떨어져라 임마. <laughs> 이게 뭡니까 지금. 아이고 내 매달려가 이거 발톱으로 지금 그걸 옷 바지 걸고 매달리가 이거 내려갈 생각이 없다 지금. 내려가 주세요. 자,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내려가십시오. 내려가세요. 자, 말 안 들으면 발포합니다. 발포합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보세요. 지금 이 상태로 완전히 발톱에 걸어가요. 완전히. 놓으십시오. 놓으세요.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 대낮부터 술취해가 이러시면 됩니까, 이거? 어? 옷 다 찢어집니다, 이거. 이러시면 안 돼요. 바지 놓으세요, 이거 빨리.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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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됐습니다. 우리도 이런 거 한번 해보자. 가기 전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우리도. 이렇게 들면은 첫날은 이렇게 들어가요. 물었단 말입니다. 고개를 팍 돌려가지고 완전히 뒷발톱에 발톱, 그 다음에 앞발톱 또 봐라. 또 올라오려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선생님. 폰으로 딱 막아버려. <laughs> 근데 폰이 큰 폰이라 폰으로 딱 막아버려. 거기 계십시오. 그래, 그래. <laughs> 안에서 갖고 <laughs> 이상하지? <laughs> 씨, 운동화, 씨, 안 돼. <laughs> 이상 반응을 <laughs> 보이고 있는데, 지금. 아, 아들내미가 사준 나이키 작살나네. <laughs> 오늘 꾹꾹이를 하고 있네. 아저씨 신발로. 재밌나? 응? 재밌습니까? 꾹꾹이 더 하십시오. 꾹꾹, 꾹꾹이 아니고 꾹꾹, 꾹꾹이 더 하십시오. 자, 우리도 한번 해보자. 올라와봐.
Hey, you, 선생님, 우리도 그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바지 타고 한번 올라와 보세요. 그걸 못 하는가 봐. 아까는 잘 올라오지만. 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봐. 그래, 그래, 그래. 꾹꾹이 말고 올라와 보라고. 우와, 바지 봐. 자, 고양이는 타고 올라옵니다. 고양이는 타고 올라와 봅니다. 타고 올라와 보세요. <laughs> 귀찮아. H. 영역 시찰에 들어가셨습니다. 하네스를 둘 다 채워놓고는 제가 거의 30분 간격으로 계속 나와 봅니다. 안 나와 보면 왜 되냐면 <laughs> 지금 보이시죠? <laughs> 완전히 꼬맹이는 오도 가도 힘을 줘야 버텨야 되는데 이게 씨 라이온이 야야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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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Gentle wind
자식아 풀러가지고 풀어도 어디 풀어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얘는 아예 도망갈 마음이 1도 없습니다. 도망갈 마음이 1도 없는 카오스. 완전히 아재하고 계속 살면 좋겠지만은 입양을 가야 된다.
through time so near, it keeps my heart and voices clear.
카오스를 이제 많이 챙겨줍니다. 라이온이 막 그루밍도 해주고 온 얼굴에 그루밍을 아침에 보니까 싹싹싹 다 해주더라고 라이온이. 그렇게 정이 들었는데 가버리면 못 자노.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야옹. 미안하다.
That feels like mine. Reeds along the river flow, showing me the way to go.